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언젠가 한 잡지에서 읽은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세상을 떠나서 초등학생 아들들 둘만 아내가 키워야 했습니다. 남편이 사고의 가해자로 몰려서 거리에 나앉게 되었을 때 한 지인이 자기의 방 하나를 내줘서 그곳에서 생활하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여인은 새벽마다 빌딩 청소를 하고 낮에는 급식을 도왔고 밤에는 식당에서 접시를 닦았지요. 세 가지 일을 동시에 해냈습니다. 그런데도요, 삶의 변화가 없어요. 더 나아질 줄 알았는데 더 힘들고요. 이제 심신도 피곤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 사랑받고 남편이 벌어다 준 돈 가지고 가정생활 잘 꾸려갔던 이 여인이 세상에 던져졌다라고 생각한다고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지친 여인은 죽으려고 결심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냄비에 콩을 잔뜩 넣고 새벽같이 집을 나서면서 맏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냄비에 콩을 넣어 놓았으니 콩을 삶다가 물러지면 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추어라. 그리고 저녁에 동생과 함께 밥을 먹어라. 지친 몸을 이끌고 저녁에 이제 죽으려고 수면제를 잔뜩 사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잠들어 있는 맏아들 머리맡에 어머님께라고 하는 편지 한 통을 받아들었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콩을 삶고 물렁해졌을 때 간장을 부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짜서 못, 못 먹겠다며 맨밥만 먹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내일 아침 다시 가르쳐주면 잘 해볼게요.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짜디짠 콩자반을 집어 먹어봤습니다. 두 아들 얼굴을 보니까 삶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이 남의 일 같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간절함으로 또 인생의 막바지 길에 내몰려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도 계실 줄 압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어려움을 당했다고 해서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삶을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 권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계시니까. 내가 내 목숨을 끊는다고 한다면 내 안에 계시는 이 성령님의 목숨을 내가 끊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살아야 할 이유가 되고 견디어야 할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홀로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남에게 어떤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계신 것마저도 여러분들은 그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삶의 목적이 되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인생을 살아내는 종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가 닥치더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그곳에서 다시 일어서야만 합니다. 유리를 바닥에 떨어뜨리면 깨져버리죠. 진흙을 바닥에 떨어뜨리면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공은 바닥에 떨어뜨리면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튀어오르는 공과 같은 힘을 우리는 회복 탄력성, 역경지수라고 부릅니다. 폴 스톨츠라고 하는 분이 책을 하나 썼습니다. 위기 대처 능력 에이큐라는 책에서 역경을 이겨내고 회복하는 힘을 의미하는 역경지수 에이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급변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능지수인 아이큐, 감성지수인 이큐, 관계지수인 엔큐만으로는 살아내기 힘들다라는 말입니다. 특히 어느 때보다도 힘든 코로나 위기 시대에 다시 일어서는 힘 역경지수 에이큐가 필요할 때다 생각됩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에이큐 지수가 굉장히 높았던 것 같습니다. 모세, 엘리야, 다윗 그리고 베드로, 오늘 소개할 바울, 이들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은 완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수시로 넘어졌어요. 넘어지면서 늘 불평불만했고 또 용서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죄 가운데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시 일어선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야만 하고 일어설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중 아덴으로 갑니다. 아덴은 아테네입니다. 당시 헬라 시대의 최고의 도시이고 학문적인 도시죠. 이 아덴, 아테네에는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도 다 알 아주 유명한 철학자들이 활동했던 곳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이요, 다 이 아덴, 아테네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이 아덴에 들어갔는데 그의 눈에 가장 먼저 띄었던 것이 무엇이냐? 온 성 안에 가득 차 있는 우상들이었습니다. 으리으리하게 세워져 있는 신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잠시도 쉴 틈 없이 아덴에 도착하자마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덴 사람들은 굉장히 논쟁을 좋아했어요. 헬라 철학이 탄생한 것은요, 바로 어느 곳에서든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서는 토론이 아주 잘 진행이 되어서 논리적으로 이긴 그 사상이 철학 사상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광장이나 또 어떤 회당이나 공공 모임 장소에서 서로의 주장을 논박하고 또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즐겼던 사람들이 이 아덴 사람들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학자들은요, 바울이 이 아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패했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회신자도요, 성경에 별로 기록되어 있지도 않고 교회 개척도 그곳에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런 것을 보고 실패라고 말하기에는 어렵겠지만 사도 바울은 후에 이 아덴에서의 사역을 돌아보면서 많은 아쉬운 점들을 토해냅니다. 내가 전도를 한 것이 아니라 논쟁을 했다. 그래서 바울 서신 중에 많은 글들이 들어있는데 논쟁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종종 눈에 띕니다. 어쨌든 바울은 아덴 전도에 온 힘을 쏟았지만 큰 결실을 얻지 못하고 고린도로 갑니다. 고린도전서 일, 이 장을 보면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하면서 나는 십자가의 도만 전하겠다라는 고백하는 것을 보면 아덴에서의 상처가 얼마나 컸는지를 알아요. 아, 내가 아덴에서 논쟁만 일삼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후로부터는 그 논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요, 이러한 실패자 바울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아덴에서의 실패가 바울의 전 인생에 걸쳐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고린도에 와서 그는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다시 힘을 얻어서 다른 지역으로 떠나게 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 어려움 겪습니다. 사업도 직장도 신앙생활도 위기입니다. 성도님들께 어떻게 사시냐 물어보기도 조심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러나 바울처럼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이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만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일어나려고 한다면 일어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원래 의지가 강하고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고백에 의하면 회심하기 이전을 이렇게 자기 스스로 소개하지요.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말 그대로 그가 얼마나 열심히였는지 지금 시리아 땅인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할 정도였어요. 이 다메섹은요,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가장 단거리로 갔었을 때가 이백 킬로미터예요. 당시에 말을 타고 삼, 사일은 좋게 걸리는 거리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먼 거리까지 가서 유대교에 너무 심취했고 그 유대교에 빠져들었기 때문에 그 열정을 가지고 그 먼 거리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갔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복음으로 변화받은 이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장로님, 이 열정이 있으세요? 바울은요, 이 열정으로 언제든지 자기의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바울이 태어났던 것입니다. 어느 분야에서든지 진정한 성공한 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면 결과와 상관없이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이미 성공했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결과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과정이 중요하고요, 시작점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미국 프로농구 엔비에이의 명문 올랜도 매직, 여러분들 잘 아시죠? 공동 설립자이고 수석 부사장이었던 팻 윌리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는 여러 공로를 인정받아서 명예의 전당에도 올랐고 팔십 권이 넘는 책을 썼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는 연설가 중에 하나가 팻 윌리엄스입니다. 그의 책에서 그는 누구를 소개하냐면 마이클 조던을 소개합니다. 농구의 신, 이십 세기를 빛낸 영웅으로 그를 소개하죠. 마이클 조던의 모든 특성들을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그런데요, 조던의 현란한 플레이와 농구 기술, 체력은 언급하지 않아요. 대신 화려한 재능 이면에 숨어있는 조던의 피나는 노력과 집중력, 열정, 집념, 승부 근성들을 자세하고 아주 면밀하게 분석해서 내놓습니다. 한 번은 농구 캠프에서 한 참석자가 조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렸을 때 하루에 몇 시간씩 연습하셨습니까? 웃으시면, 웃으면서 조던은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시간 같은 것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시계를 본 적도 없습니다. 다만 어머니가 밥 먹어라 할 때까지 공을 던졌습니다. 보통 열정과 집념을 가지고 연습했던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이 그를 농구의 신으로 불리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본문 삼 절을 보면 바울은 평상시와 다른 모습을 보여요. 늘 바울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뭐 하고 있어요? 장막을 만들고 있어요. 천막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늘 복음을 전했던 이 바울이 왜 하필이면 아덴에서 실패하고 고린도에 가서 천막을 짓고 있을까? 유대인들은 남에게 무엇인가 대가를 받거나 또 무언가 폐를 끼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부모는 무언가 하나의 기술을 배우게 했다라는 거죠. 바울의 출신지는 다소입니다. 길리기아 지방에 속했는데 그 지방에 천막을 만드는데 길리기움이라고 불리는 피륙, 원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죽이나 섬유의 원단을 생산하는 곳이 바로 이 길리기아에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바울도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피륙을 다루면서 천막 만드는 교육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바울은 그 기술로 선교 자금이 필요할 때 돈을 벌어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 일을 한 것인데 지금 하필이면 아덴에서 실패하고 도망쳐서 고린도에 와서 왜 이 일을 하고 있을까요? 뭔가 새롭게 마음을 가다듬고 일을 계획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아닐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삼 절을 보면 바울은 아덴에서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고백해요. 바울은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논쟁을 하다가 어찌 보면 실패한 아덴의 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은 낙심과 실망으로 가득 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낙심만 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장막 만드는 일과 함께 안식일에 사람들을 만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율법을 강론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아덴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로 내려와 천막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렇게 주저앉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도의 그 열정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바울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생각이 중요해요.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리고 생각에 머무르지 않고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시작해 보려고 하는 이 생각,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요, 그 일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을 붙여줍니다. 왜냐하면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요. 원래 아굴라 부부는요, 로마 사람이었는데 로마 황제 사 대 황제였던 글라우디오가 주후 사십구 년도에 유대인들을 다 추방해버렸어요. 아마 유대교도들과 그리스도인들과의 싸움도 있었겠고 어떤 오해도 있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만, 아무튼 다 쫓겨나요. 그때에 그 로마에서 고린도로 온 사람이 아굴라 부부였는데, 오늘 말씀처럼 장막하는 일을 바울과 함께 하면서 평생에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도움꾼이 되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아굴라 부부지요. 그리고 오 절을 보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부터 바울에게 옵니다. 또 팔 절 이후를 보니 회당장 그리스보가 회심해서 바울을 도와요. 하나님은 주님을 위해 일하려고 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사람을 붙여서 돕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면 주님은 일할 환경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본문 이후 구 절 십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말하라. 복음을 전하라는 이야기죠. 침묵을 지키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내 백성이 많이 있다. 나를 도와줄 전장로님도 있고 김장로님도 있고 박 집사님도 있고 박 권사님도 있고 모든 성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잘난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도망쳐서 혼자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지요. 그 많은 사람들 다 주님을 버리고 하나님 버리고 나 혼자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야, 이놈아, 잘난 척하지 마라. 너 혼자만 바알에게 무릎 안 꿇은 줄 아느냐? 내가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예비해 놓았다. 오늘 주님은 바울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도시에 내 백성이 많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실 때 주님은 이미 여러분들 모르게 그 계획을 갖고 계셨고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리스보를 회심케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을 돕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처음 했던 일이 시냇물 흐르는 교회 건축이었죠. 그리고 꿈터 주간보호센터 개원했고, 거창 길이교회 사택과 공부방 건축했고, 또 동해 하늘꿈교회, 그리고 작년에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캄보디아에 비전센터를 건축을 했어요. 집사님, 그런데요, 저는 그런 거 꿈도 못 꿨어요. 생각도 안 했어요. 또 여러분들 우리 교회 형편 누구보다도 잘 알지 않습니까? 교회 재정도 뭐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아서 그런 일 재정 걱정하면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이미 계획하고 계셨을 뿐만 아니라 이 일을 도울 여러분들을 준비시켰습니다. 해마다 큰 돈을 선교비로 적금하셔서 교회에 헌금하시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폐지를 주우면서 눈물 어린 돈을 가져오신 노 권사님도 계셨습니다. 아들 돌잔치에 들어갈 비용을 내놓으신 분도 있습니다. 신혼 일 년 동안 적금한 통장을 가져온 젊은 부부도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도 아니면서 목돈을 내놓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여전도회에서 일 년 동안 사업하고 바자회해서 그 돈을 송두리째 내놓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평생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제가 했습니까? 저는요, 계획조차도 안 갖고 있었다니까요. 상상도 못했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이 일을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준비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은 환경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여서까지도 회심하게끔 하시게 하셔서 주님의 일을 돕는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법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으로 들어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단강 물이 끊어졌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나가자 홍해가 갈라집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주시고 물을 공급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도저히 불가능한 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환경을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 빌립처럼 우리는 늘 계산만 하지요. 그러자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들을 오십 명씩 백 명씩 짝지어서 둘러 앉힙니다. 계산만 하지 말고 머리로 따지지 말고 믿음으로 행하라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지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그리고 오천 명이 먹고 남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이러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들은 모두 바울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지만 넘어진 사람들, 실수한 사람들입니다. 잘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다시 찾아가십니다. 다시 쓰셨습니다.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찾아오시지 않겠습니까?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넘어지고 절망 가운데 있지만 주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